Welcome to 워리어 오락실. 안녕하세요, 워리어 오락실의 사장 워리어입니다. 오늘 랭킹전은 순박덱으로 한번 돌려볼까 합니다. 요새 순박덱이 사실 자이언트나 빅덱이 너무 많아서 굉장히 힘든데, 저도 그래서 랭킹전 중에 멘붕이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멘탈을 잡아가면서 빡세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랭킹전 속으로 다, 달려볼까요? Let's go! 순박이 훨씬 잘 쓰는 것 같거든요. 아, 네, 삐리야곰님, 저 원래 발음이 안 좋은데 감기 걸려서 더 안 좋아요. 원래 발음이 안 좋아. 그게 제 매력이죠. 코맹맹이가 제 매력입니다. 약간 그 어설픈 어설픈 발음이 제 매력이죠. 약간 인간적으로 사랑스러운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느낌적인 느낌? 아, 이거 미니페카 못 죽이면 게임 망인데? 박격이 죽여줘야 되는데 이거. 아, 죽였네요. 다행이다. 음, 됐죠, 박격. 아, 몰라 몰라. 박격 막 들어가. 아, 이거는 이건 좀 애매하다. 아, 이거 베비드래곤이 분노 먹으면 너무 빨라가지고 아처를 뽑으면 오히려 손해에 있을 것 같았어요. <laughs> 미니미님, 미니미님 몰래 게임 돌려야겠다. 아, 잠깐만. 아, 이거 상대가 패 말리기에 일부러 이러는 것 같은데? 근데 상대 이거 나무꾼에 나무꾼의 미니페카라 이거 잘못하면 게임 터지겠는데 나? 야야야, 빨리 빨리. 야, 이럴 때 안 나가면 안 돼. 안 돼! 야이씨. 아, 진짜 싫다 싫어. 아. 자, 미니페카 세계여행 잘가. 여행 잘 가고 우리 나중에 다시 보고. 자, 저기 아처. 야야! 야! Oh my god. Oh my god. 자, 저 일곱 공사.
어, 안돼. Oh my god. 아, 안돼. 안돼, 안돼. 기사, 기사, 빨리, 빨리! 그렇지. 우리 기사 형님 힘내주시고. 아, 메가민이야, 이씨. 한 대만! 박격! 아! 자, 필살기 갑니다. 자, 골렘 나오겠죠? 골렘 제가 안녕. See you again, see you later, bye bye, 再见. 제가 안녕. See you again, see you later, bye bye, 再见. 자, 이렇게 로켓으로 마무리. 자, 여러분들 박격으로 골렘을 꼭 이겨주셔야 돼요. 봐주세요. 장선우님 학원 끝나셨구나. 좋겠다. 이제 빨리 자야지. <laughs> 내일 학교 가려면. 아, 정현진이 열한 시쯤 할 거예요. 아, 박격이 총사요. 박격 총사 할만해요. 근데 패 말리면 뭐 답도 없어. 그러니까 박격으로 약간 수비 초반에 일 부 전에 데미지를 많이 주면 총사를 이길 수 있고 일 부 전에 데미지를 못 주면 지고 약간 이런 식이에요. 아, 잠깐, 그러고 보니까 이거 해골 튀어, 티 나오지 않나? 야, 해골. 아, 맞아. 깜빡했다. 박격도 건물이라는 걸 깜빡했어. 아, 이런 씨. 아, 이런 황당한 착각을? 아, 상대가 해골풍선 자이덱이네요. 요새 자이가 진짜 많다. 아유, 게임스온이 오늘 스무 개까지 너무 감사, 너무 감사합니다. 어, 게임스온님도 사천육백이시구나. 그러고 보니까 제가 점수가 별로 안 높아요. 요새. 슬프다. 나 왜 점수가 점점 낮아지는 것 같지? 시즌이 지날수록? <laughs> 시즌이 지날수록 점수가 높아져야 되는데 점점 낮아지는 것 같아. 아, 프라더콘님 다시 오셔서 반갑습니다. 자, 박포 이거 수비적으로 설치해줄게요. 자, 저 해골병사. 좋아요. 데비드래곤 역으로 잘 끌렸죠? 아, 상대 파보리 했어? 아, 나 파보리 있는 애들이 제일 싫어. 자, 지금 이제 박격포. 아, 상대 기사도 있... 아, 기사 아까 있었나? 야, 기사도 있고 자이언트까지 쓰는 게 어딨어! 치사하게!
아이씨, 치사한 자식. 얍삽한 자식. 자, 이제 박격포. 미니미니 관종deck이 뭐예요? 그 혹시 반사경 덱? 그 반사경 박격deck? 아, 이거 뭐야, 이거 상대. 아, 몰라 몰라 몰라. 자, 통나무. 야, 베이비드래곤 너무 까다롭다. 아, 베이비드래곤 때문에 못 살겠다. 아, 베이비드래곤 때문에 못 해먹겠네, 게임. 아, 베이비 드래곤, 씨. 에, 베이비 드래곤, 씨. 니가 싫다. 미친듯이 니가 싫다, 씨. 필살기! 아니요, 바이 짜이지! 가자! 우리 필살기 가자! 그렇지, 기사한테 어그로 끌렸다! 제발, 박격은이! 박격은이한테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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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드려요. 다음에 또 뵐게요. 좋아요 감사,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연속 로자. <laughs> 아, 오연속 로자 진짜 빡치겠다. 아, 보르코아니, 보르코아님이 구독 감사합니다. 어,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그러게요. 근데 쌍미라서 좀 운영이 좀 쌍미라서 힘드네. 내가 화살, 화살 박격도 아니고 그래서 쌍미덱은 뭐 자, 자이, 호그 뭐 가리지 않고 힘들어. 박격이. 고맙다. 어, 잠깐만. 이거 어그로 왜 이래? 아, 이 겨우 자이언트 형님한테 한 대 맞았네? 아, 박쥐. 박쥐 삭제 안 됩니까? 아, 진짜 박쥐 만든 거 슈퍼셀 희대의 실수인 것 같아. 안 말아. 박격포요. 박격포 이미 별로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너프 안 당할 것 같아. 박격포 너프 당할 일이 없어. 랭게임 아니면서 쓰이지도 않잖아요.
박격포가 진짜 너프 당하려면 그랜드에서 엄청 쓰이고 다 박격 써야지, 상위권도. 근데 지금 상위권은 거의 박격 안 쓰고 거의 쓰는 사람들이라고 해봐야 그냥 렙 좀 낮은 사람들, 나처럼 <laughs> 이런 사람들이 많이 쓰죠. 그래서 너프 안 당할 것 같아요. 잠깐만. 야, 이거 너무 맞았는데? 야, 이거 너무 맞았는데? 너무 뚜까 맞았는데? 토나고 굴렸어야 되나? 아, 이런. 이런. 자, 근데 왜 이렇게 상대 박격 무시하지? 자, 이거는 막타 데미지까지 줘야 돼서 일부러 이렇게 해줬고요. 아, 이거 상대 또 쫓아서 뽑을 텐데. 그렇지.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막냐, 이거? 야, 막을 수 있냐, 이거? 야, 기적적으로 막겠는데, 이거? 호화이데스네. 자, 이쪽으로. 그렇지. 야, 이거. 야, 이거 완전 빡센데? 야, 이거 무슨 게임이 이래? 야, 게임이 뭐 이, 이래? 아, 몰라, 몰라. 가운데 타워 때려. 땡겨, 땡겨, 땡겨. 그렇지. 킹타 깨워주고. 자, 이 주저리 타임으로 마무리! 자, 빡세다. 아, 폭풍의 시공, 시공의 폭풍이 골렘 상대하는 게 힘드신가요? 음. 토네메시 화살이 편하면 화살 쓰시는 게 낫죠. 근데 골렘을 좀 어느 정도 방법을 아시면 나, 그 어느, 어느 순간에 깨닫게 돼요. 아, 이거 이렇게 이기면 되는구나. 아, 뭐야. 아, 이제 저기 어그로가 안 끌리네? 이게 박격 버그입니다, 여러분. 원래 저 대포 때려야 되는데 대포 안 때리고 지금 타워 때렸죠? 저 대포를 아까 뒤에 설치해야 돼, 그래서. 아, 북이. <laughs> 북이 마우스님, 내 한 판 이기도록 할게요. 아, 지금 몇 판째 못 이기는 거지? 괜찮아요. 곧 이겨, 곧 이, 힘내서 이겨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토네이도로 끌어주고요.
아, 지금 근데 약간 해골병사 꺼내는 거 안 좋았다. 아, 해골병사 꺼냈으면 안 되는데. 음, 좋지 않아. 자, 일단 상대가 호그이기 때문에 정원이 타임 들어갈 수 있거든요? 정원이 타임 들어갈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요새 로켓이 너무 약해져가지고 정원이 타임 쓰려고 해도 데미지를 좀 주고 써야 돼, 박격으로. 근데 요거는 아예 처음부터 작정하고 작정하고 로켓만 쏠게요. 시간이 이미 저만큼 지났으니까. 자, 렛츠 정원이 타임 들어갑니다. 자, 정원이 타임 들어가지고 상대 기사 꺼냈으니까 게이드. 렛츠 정원이 타임. 자, 이제 박격포. 좋아, 이건 이길 수 있겠다. 자, 상대 통나무 굴려주고요. 고맙다, 친구. 아, 우리 친구 아주 좋아. 좋습니다. 자, 이제 박격포 써주면 자, 다 죽죠? 자, 이쪽에 해골병사. 자, 이제 통나무. 상대 박스에 들어오지만 소용없죠? 토네이도 또 써주고요. 바이 짜이치에 잘가. 자, 그렇죠. 정원이 타임 한 번 더. 자, 이제 박격포. 자, 이제 해골병사. 어, 저 뭐야, 일로 와? 자, 일로 오면 또 얘기가 다른데? 자, 이제 통나무. 자, 게이드. 친구야, 고맙다. 자, 이쪽에, 이쪽 기사. 아, 상대 파볼 안 쓰고 그냥 막 마구잡이로 들어오죠? 하지만 소용이 없어요. 하지만 없죠. 어, 하, 뚫을 수 없죠? 자, 좋아요. 자, 이제 박격포. 이제 해골병사. 자, 이제 통나무. 좋아요. 자, 이제 기사. 자, 이제 토나, 토네이도. 자, 토네이도 커버. 좋아요. 자, 이제 로켓질 한번 해주고요. 자, 이제 쇼 타임. 자, 얼음졸이요. 자, 이제 통나무 굴려주고요. 한 번만 막아주면 되죠? 자, 이제 기사. 자, 토네이도 천천히 여유롭게 자신있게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나는 워리어니까. 자, 이쪽. 자, 이쪽. 자, 이제 깔-, 깔끔하게 마무리 되겠죠? 이 쇼 타임으로 마무리!
아, 역시 호그만한 게 없어. 자신감, 자신감 회복의 호그야.